사월 둘째 주 파주브리핑입니다. 지난 칠 일 법원 새뜰마을 사업 주민커뮤니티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법원 새뜰마을 사업 주민커뮤니티센터는 법원읍 법원리 육백팔십오 다시 십오 번지 일원에 연면적 오백삼십이 제곱미터, 지상 삼 층 규모로 조성됐습니다. 일 층 다목적실, 이 층 청소년 자유공간, 이, 삼 층은 취약계층을 위한 네 가구 공동홈입니다. 청소년 자유공간 쉼표는 자율적 공간과 북카페, 미디어 체험, 보드게임 등 놀이와 여가 공간, 지역 청소년들의 자발적 동아리 모임 등 공동체 활동 공간으로 구성된 청소년 무료 이용시설입니다. 법원 새뜰마을 사업은 주민 모두가 안전하고 행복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지속가능한 마을 공동체를 회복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총사업비 사십육억 원을 들여 생활위생인프라 시설 정비, 안전시설 확보, 집수리 지원, 공폐가 정비 등을 실시했습니다. 파주시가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확산을 위해 시청 카페와 청사 주변 카페 등 여덟 곳을 대상으로 다회용컵 순환 사업을 실시합니다. 카페에서 음료 포장 판매 시 일회용컵 대신 다회용컵을 제공해 일회용컵 사용량을 줄이는 사업인데요. 다회용컵 순환 사업을 통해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지속 가능한 탄소 중립 사회로 나아가고자 합니다. 시청 카페와 청사 주변 카페 등을 대상으로 신청을 받아 최종 여덟 개 카페를 대상자로 선정했으며 미참여 대상자에 대해서도 지속적으로 참여를 독려해 일회용품 사용 줄이기 실천 문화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다회용컵을 이용해 음료를 포장할 경우 천 원의 보증금을 결제해야 하며 무인 반납기에 반납하면 보증금을 현금 또는 포인트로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해피해빗 포인트로 환급 시 탄소중립 포인트 삼백 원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무인 반납기는 청사 내 신관 이 층, 복지동 일 층, 환경동 이 층, 시의회 일 층에 설치되어 있으며 한 달간의 운영을 통해 추가 설치 여부와 문제점에 대한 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파주시 파주도시관광공사 메리츠 증권 컨소시엄이 지난 십삼 일 운정 테크노밸리 일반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파주시, 파주도시관광공사와 메리츠 증권 컨소시엄은 경기도 북부권의 첨단 산업 기반인 산업단지를 조성하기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운정 테크노밸리는 경기도 남부권에 집중되어 있던 첨단 산업을 경기도 북부권으로 확대하는 방안으로 첨단 지식기반 산업 주요 업종을 유치해 경기도 북부의 대표적인 미래 산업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파주시가 봄을 맞아 주요 행사, 축제, 관광지 등에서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를 운영합니다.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는 일 톤 트럭을 개조한 관광 홍보 차량으로 주말마다 유동인구가 많은 장소를 찾아가 관광 안내 정보를 제공합니다. 파주 관광지도와 리플릿, 관광객의 편의를 위한 와이파이 서비스를 제공하고 관광객 참여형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움직이는 관광 안내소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파주점과 임진각, 통일동산 관광특구 방문 주간을 맞아 헤이리 예술마을에 찾아갑니다. 봄나들이 장소를 고민하는 근교의 잠재적 관광객들에게도 파주 관광 홍보 활동을 펼치기 위해 고양 꽃박람회 기간 고양시 관광정보센터에서 홍보를 실시합니다. 이상 파주브리핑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